네, 안녕하세요. 까까모리입니다. 자, 패스 오브 엑자일 3.16 스커지 리그에서 적용될 밸런스 패치 중 플라스크와 상태 이상 완화에 관련된 부분이 공개가 되었는데 3.15 시즌의 빅뱅급 너프 중에서 유저들이 정말 체감을 많이 한 부분이 플라스크와 상태 이상 관련 부분일 거라고 봐요. 자, 3.16 리그에서는 어떤 부분들이 변경될지 굵직굵직한 부분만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태 완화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먼저 특정 스킬에 이제 상태 이상 완화 옵션이 추가 및 버프가 된다고 합니다. 자, 원소의 순수함의 모든 상태 이상 면역이 추가가 되지만 점유율이 기존 35%에서 50%로 증가를 하고요. 또 강철 피부 같은 경우 버프의 지속 시간 동안 출혈 면역이라는 효과가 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3.15 리그에서 특정 상태 이상에 걸린 상태에서 물약을 사용하면 상태 이상 면역 부여가 되었던 부분은 유지가 되고요. 예전 방식이던 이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상태 이상 면역도 추가를 해줄 것 같습니다. 단 지속시간 마이너스 35%에서 39% 감소가 아니고 감폭이 달려있네요. 자, 그리고 이 특수 플라스크의 지속시간은 아래쪽에 설명이 더 있으니 다시 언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판테온의 권능이 상태 이상을 완화하는 쪽으로 대폭 버프가 되었습니다. 염수왕의 영혼 같은 경우는 영혼을 업그레이드 시 최근 4초 이내에 동결된 경우 동결 면역에서 그냥 동결 면역으로 버프가 되고요. 대표적으로 유굴의 영혼 같은 경우 자신 및 소환수가 반사로 받는 피해 기존 25%에서 이제 50% 감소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다른 판테온들도 수치가 더 올라가거나 더 좋은 옵션으로 바뀌는 등 전체적인 판테온에 대한 버프가 있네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제작대 옵션이나 각종 아이템 옵션들 중에 상태 이상 완화 옵션의 수치가 상승한다는 내용 정도로 궁금하신 분들은 쓱 훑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일부 고유 아이템 업데이트 내역 중에 이 키카자르의 반지가 이제는 플레이어에게 적용되는 저주 효과가 기존 40% 감소에서 60% 감소로 버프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역저주 세팅 토템 하시는 분들은 기분이 좋아지시겠어요. 자, 다음은 플라스크 관련 내용입니다. 자, 위에서 언급한 대로 상태 이상 면역 옵션이 예전 플라스크로 돌아오는 대신 지속시간 감폭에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GGG에서는 그에 따른 해결책으로 이 특수 플라스크들의 기본 지속시간을 늘려주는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수은, 다이아몬드, 화강암, 비취, 석영, 은 플라스크의 지속시간이 기존 4초에서 6초로 변경이 될 것 같고요. 유황 플라스크나 현무암, 회한석 플라스크 등은 기존 5초에서 8초로 변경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나머지 플라스크들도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크리스가 그동안 했던 얘기들 중에 이 플라스크들도 미러급으로 만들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죠. 바로 이걸 염두에 두고 얘기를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플라스크에도 티어가 생깁니다. 자, 보시면 뭐 상태 이상 면역 옵션들 여기 보시면 이제 76레벨, 뭐 74레벨, 뭐 또 다른 거 보면 추가 원소 저항 81레벨, 제일 높은 게 이동속도 85레벨, 뭐 요렇게 상태 이상 면역 옵션이라든지 각종 유틸성 옵션이나 데미지 증가 옵션 등 최고 등급, 최고 티어 레벨이 나와 있고 해당 아이템 레벨이 되어야만 만들 수 있는 플라스크가 생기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16tier에서도 물약을 줍줍해야 되는 시대가 온다는 뜻이겠죠. 그 외에도 다른 버프 내용들이 있는데 나머지 내용들은 뭐 그렇게 뭐 엄청 안 봐도 될 것 같은 부분들이라서 오늘은 간단 정리라 정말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만 이렇게 딱 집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나머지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사항에 있는 밸런스 Part 1 글을 살펴봐 주세요. 현재 글에 있는 것들이 전부 확정적인 건 아니고 피드백을 받아보고 추후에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자, 그래도 GGG가 3.15 때 죄다 너프 시켜놓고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다시 한번 바꿔보려고 하는 모습은 반갑네요. 자, 그럼 다음 영상은 밸런스 Part 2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